로마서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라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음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긍휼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같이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어떤 아브라함의 혈통에서 난 어떤 그러한 내용이 단순히 아니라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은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져 내려오는 이 족보를 볼 때 사실은 다른 형제들도 분명히 있었는데 왜 그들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아닌 것이냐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가? 하나님이 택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의 택하심이 중요한 겁니다. 혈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택하심이 핵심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 그 하나님의 택하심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이제 택하여지는 것이냐? 예를 들면 이삭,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을 택하시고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택하셨는데, 그러면 어, 어떻게 하면 택함을 받는 것이냐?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구약에서 잘 보아서 알듯이 그러한 하나님의 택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우리 편에서 나를 택해달라고 막 애원하고 간청하고 또는 어, 나를 택하도록 내가 무슨 어떠한 자격과 조건을 구비하고 어떤 행동을 구비해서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 이삭을 택하시고 그래야 하나님이 야곱을 택하여 주시고 그런 것이 아니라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어저께 십일 절에 이제 구 장 십일 절에 바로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자식들이 아직 나기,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이게 무슨 얘기예요? 지금 야곱이 어, 에서가 지금 어머니 뱃속에 있는 상태예요. 어떤 것도 지금 하지 않은 상태인 것입니다. 뱃속에 있는 아이들이 뭘 뭐 어떻게 뭐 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뱃속에 있는 그 중에 주권적으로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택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야곱이 뭔가 하나님께 무슨 열심을 품고 또 무슨 야곱이 어떤 그렇게 복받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무슨 야곱을 택하여 주신 것처럼 오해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뱃속에서부터 야곱이 어떤 것을 어떤 행위를 하기 전부터 주권적으로 하나님이 야곱을 택하신 것이에요. 오늘 십오 절 이하가 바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십육 절 같이요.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을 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셨다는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심이에요. 사람이 무엇을 해냈기 때문이 아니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교훈하여 주시는 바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되었다라고 할 때에 사실 우리에게 있어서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자, 먼저는 우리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거저 의롭다함을 받게 됐다 하였어요. 그렇게 거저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이미 거기에서부터 우리가 자랑할 건 없죠. 왜냐하면 우리가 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믿었을 따름이에요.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했을 따름입니다. 주님만이 나를 살리실 수 있는 줄 알고 주님을 어, 신뢰한 거예요.
자, 그런데 어, 그렇게 해서도 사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없는데 혹자는 이럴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그래도 믿었지 않느냐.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 내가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도 나에게 어느 정도 지분이 있는 것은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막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오늘 말씀에 따르면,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미 주권적으로 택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택하심의 결과로서 그렇게 믿는 것이지, 어, 나의 믿음이라는 게 일종의 또 다른 나의 어떤 행위나 나의 어떤 지분이 되는 것은 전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직 믿음이라고 하는 것으로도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고, 그리고 믿음이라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택하여 주신 결과로서 우리가 믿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군다나 자랑할 것이 없고, 오직 영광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여 주신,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신, 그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마땅한 자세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해요. 우리는 겸손한 것이고 오직 영광은 하나님께만 올려드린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경건한 삶이에요. 무엇이 경건한 삶인가? 라고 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겸손하게 낮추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이 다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마땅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그것이 참된 경건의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어, 정말 생각할 게 더 많아지죠. 아니, 그러면 좀 불만, 우리는 이제 감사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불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어요. 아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권적으로 택하셨다고 한다면, 아니 그러면 그건 너무하는 거 아니냐. 어, 어떻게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임의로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말이냐 라고 하는 그런 불만, 어, 택하, 그렇게 이제 가질 수가 있겠어요. 억울해하는 거죠. 어, 나도, 어, 난, 나도 사실 예수님 믿고 싶었어. 어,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셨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믿지 않은 거야. 그러니 뭐요? 나는 책임이 없어. 나는 멸망받을 책임이 없어. 나는 이렇게 벌받을 이유가 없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제 하나님께 책임을 돌려버리는 이제 그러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전적인 주권적인 선택을 이야기하면 인간의 책임 부분이 약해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 바로 그 죄의 책임이나 그, 어, 이 우리의 범죄의 책임을 다 하나님이 다 이렇게 택하신 거야 라고 이제 올려버리는 그런 일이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히 백 퍼센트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를 택하신 게 맞아요. 그러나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이 작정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섭리 안에서 정말 우리의 수준이 아니라 창조주의 수준에서 그렇게 우리를 택하여 주신 것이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느끼지를 못해요. 어떻게, 오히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냐면 하나님의 그러한 주권적인 작정하심과 택하심과 일하심이 느껴지지 않고 오직 내가 내 임의로 원하고 내 임의로 그렇게 활동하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인간이 그런 자유로운 의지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그게 하나님의 주권적인 택하심 하에 있지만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는 완전히 자유롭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과도 같이 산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이 이제 십칠 절에 누구 이야기를 드냐면 바로 이야기를 듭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어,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래요. 지금 이제 이스라엘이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고 출애굽할 때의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애굽 땅에 내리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 출애굽시키셨는데, 그때 이제 애굽 왕 바로가 어, 자꾸 이제 모세가 이제 이 백성을 보내주십시오, 보내주십시오 하지만 완악하게 하고 이제 마음을 이제 딱딱하게 하면서 보내지 않잖아요. 어떨 때는 보내준다라고 말해놓고도 재앙이 끝나니까 이내 마음이 돌변해가지고 안 보내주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 바로의 그 모습을 이제 구약에서 묘사가, 묘사를 할 때 굉장히 특이하게 묘사를 합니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사 그래서 바로가 마음을 딱딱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보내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오늘 이제 주권적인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한 어, 그런 단적인 예로서 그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십팔 절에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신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신 자를 완악하게 하시니라. 하나님이 바로를 완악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그런데 동시에 똑같이 뭐라고 말하냐면 바로가 자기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이 두 가지 묘사가 다 나와요. 그것도 거의 비슷한 비율로 나옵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그리고 어떤 때는 바로가 자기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둘이 반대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수준이 아닌 창조주 하나님의 수준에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 있는 것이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바로 우리들의 삶 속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자유롭게 원하고 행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굳이 비유를 한다면 딱 떨어지는 비유는 아닌데, 마치 우리가 어 이제 소설이라고 하는 장르를 볼 때 작가가 소설을 쓰고 그리고 그 소설 안에서는 그 등장인물들이 나오잖아요. 그럼 소설 속에 어떤 한 세계가 펼쳐진다고 할 때 그 소설 속의 등장인물들은 지금 자기들 속에서는 어 정말 자유롭게 자기들이 행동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이 보일 겁니다. 소설 속의 등장인물들은 그럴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그것이 이제 누구의 펜에 의해서 지금 기록이 되고 있어요? 작가에 의해서 그렇게 작가의 의도대로 어 그렇게 어 묘사가 되고 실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굳이 비유를 들자면 우리가 인간 세계 속에서도 어떤 소설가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진데, 하물며 그 소설보다도 가보다도 크신 하나님의 지으신 이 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을 우리가 분명히 어, 이해하지 못할 리는 없는 겁니다. 정말 우리는 자유롭게 살아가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하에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책임이 돌아가는 것은 온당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디까지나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내가 자유롭게 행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자유롭게 물을 마시고 내가 자유롭게 밥을 먹고, 어떤 사람은 자기의 자유에, 자유에 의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더 위로 올라가면 하나님의 주권 하에 있, 있지만 그가 내가 무슨 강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 나는 정말 원했지만 나는 믿고 싶었지만 나는 그래서 못 믿게 됐어. 이런 사람 없잖아요. 그냥 자기가 안 믿고 싶어서 안 믿는 거지. 그래서 그 죄의 책임, 불신의 책임은 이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고요. 그것은 바로 그 사람에게로 돌아간다. 왜냐하면 그가 어디까지나 이 땅에서 살아간 동안 자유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원하고 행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래서 사실 쉬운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래도 막 납득하기가 어렵고, 그리고 그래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람이 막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제 바울 사도께서 십구 절 이하에 토기장이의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바로 그렇게 하실 권한이 없겠느냐. 우리는 토기장이에 불과하다. 이십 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라고 하면서 바로 그 토기장이의 비유를 하면서 어, 그래도 불구하고 납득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바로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그렇게 바울 사도께서 선포하시는 것으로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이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인간의 어, 이 자유의지나 또 책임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어요. 우리가 믿는 것에 있어서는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택하심이다 라고 하면서 영광을 하나님께 올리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이나 어떤 사람이 불신하는 것은 그것은 그 사람이 자유의지에 의해서 그렇게 믿지 않는 것이고 죄를 짓는 것으로 하여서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책임을 지는 것이다. 이것이 이제 성경적인 원칙이고 원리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